생일이야? 응? 왜 치킨 배달이지 치킨.
깔때기 왔어.
아, 예, 그 형이 말한 그 동생들이구나.
어, 통성명은 나중에 하고. 야, 너 돈 벌고 싶어 안 벌고 싶어?
돈 보고 싶지?
음, 앉는데 돈 들어 안 들어?
안 들어.
아, 그럼 일단 앉아봐.
어.
내가 돈 버는 법을 알려줄게. 자, 가정을 하나 해보자. 너는 병아리를 사서 닭으로 키운 다음에 치킨으로 월수입 오백만 원의 수입을 벌어. 근데 나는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단지 사람만 포섭했을 뿐인데 똑같이 치킨으로 오백만 원을 벌 수가 있어.
아, 뭐 또 쓸데없는 소리 안 해. 갈래 나.
야, 이 언니 이뻐 안 이뻐?
예뻐.
이 언니가 못 가게 잡을 거야. 집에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어?
안 가고 싶지.
앉으라고 그래봐.
앉으세요.
그래요. 예.
앉았니? 봤지? 이렇게 이성으로 이성을 혼란스럽게 하는 게 이게 바로 심리전이다. 원래 심리전이라는 게 나쁜 쪽으로 쓰긴 아주 딱 좋은 거거든. 야, 돈 있는 거 있으면 다 내놔봐.
나 돈이 있어. 내 산다고 돈 다 썼어.
지가 꺼내봐, 돈 있는 거.
백 원도 없어.
없어 하나도?
응.
걱정하지 마. 내가 빌리는 거 도와줄게. 어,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아, 예.
어, 내 아는 친구 중에 아주 신용 빵빵한 애가 있는데 돈 좀 좀 땡겨주라, 돈 좀. 어떻게 돈 빌렸어? 일단 줘봐. 어디 보자. 이 돈은 나를 주고 너는 이 세 마리를 다 가져.
아, 세 마리 필요 없어. 나는 그 한 마리만 먹으면 돼.
왜 한 마리만 먹어? 이걸 너 혼자 먹겠다고? 이 맛있는 걸 너 혼자 먹겠다고? 잘 생각해봐. 같이 먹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야.
아,
이렇게 훼손을 해놔야 교환이 안 되거든. 안 먹어?
아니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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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뜯어놨으니까 이게 먹긴 먹어야지.
맞지? 아까 간다던 사람이 지금 치킨을 먹고 있네? 일단 한 입 베어 물면 끝까지 먹게 되어 있어. 돈을 쓰게 하니까 치킨을 먹게 되는 거고, 다 먹은 다음에 아까 쓴 돈을 채우기 위해서 아는 사람이 됐든 모르는 사람이 됐든 연락을 하게 될 거야. 일단은 억지로라도 끌고 와서 한 입 물게 하면 다시 뱉을 수도 없고, 그리고 혼자서 이 세 마리를 다 먹을 수가 없으니까 엄한 사람까지 끌어들이게 되는 거야. 야, 핸드폰 줘봐.
아, 한숨만 줘 왜?
일단 돈 안 드는 거니까 핸드폰 줘봐. 어디 보자, 누가 있나. 야, 너는 끌어들일 사람이 하나도 없냐. 인생을 어떻게 산 거야? 어?
저는 이해가 잘 안 되는데요. 돈을 왜 빌려야 되며 사람들을 왜 끌어들여야 하며 굳이 이렇게까지 손해를 봐야 된다는 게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.
맞아. 깊숙이 파고들다 보면 앞뒤가 다 안 맞는 말이야. 그런데 인간의 탐욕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무서운 거거든. 이 일이 아닌 줄 알면서 이 일을 시작했을 때 내가 손해를 입으면 그 손해를 그대로 다른 사람에게 전가시키고 싶은 게 바로 사람의 마음이기 때문이다. 오케이?
뱀파이어 탐정.